안녕하세요. 프로토 조합픽 전문 픽스터 김조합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십육 일자 세리에 A 유벤투스와 브레시아의 경기, 그리고 프리미어리그 아스톤빌라와 토트넘의 경기 분석 영상으로 찾아뵙게 되었는데요. 영상 시청에 앞서서 하단 고정 댓글란에 유용한 정보들을 무료로 공유해드리는 프로토 정보 공유 링크가 게시되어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오늘의 첫 번째 경기 유벤투스와 브레시아의 매치업 상대 전적은 사 승 일 무 일 패로 유벤투스가 앞서고 있는 모습을 보이네요. 양팀의 예상 라인업부터 살펴보시죠. 보시면 이제 무엇보다 중원의 트레일러 사미 케디라의 공백이 길어지고 있다는 점이 유벤투스 입장에서는 문제가 되고 있으며, 이는 어쩔 수 없이 상대, 상대방 진영에서 playmaking을 해야 하는 피아니치와 벤탄쿠르를 수비적인 위치로 내렸을 수밖에 없는 상황을 야기해서 유벤투스가 손쉽게 제압해야 될 뭐 약팀들을 상대로 꽤나 답답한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는 그런 결과를 초래하게 됩니다. 최근 흐름 또한 이에 맞게 좋지 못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리그 베로나 원정에서의 이변의 역전패, 그리고 주중 코파 이탈리아에서 졸전을 보이면서 밀란과의 경기에서도 간신히 일 대일 무승부를 기록한 모습들을 볼 수 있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중원에서의 탈압박과 창조적인 패스와 같은 playmaking role 선수의 부재로 디발라가 이 선까지 내려와서 플레이메이커 역할을 수행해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다 보니 최전방에서 수적 우세를, 수적 우세를 통한 원투 패스와 뭐 underlapping과 같은 부분 전술들이 원활하게 이루어지지 않아 소위 드러눕는 경기 운영을 하는, 완전히 라인을 내리고 두 줄 수비를 세운 그런 팀들을 상대로 화끈한 공격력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나마 고무적인 부분은 유벤투스 수비진의 고질적인 문제인 뒷공간 허용 문제를, 뒷공간을 쉽게 허물 수 있는 빠른 발을 가진 공격수가 브레시아에는 없다는 점과 중원에서의 답답함과는 별개로 개인 능력을 통한 득점을 꾸준히 뽑아주고 있는 호날두의 득점력, 뭐 요 정도가 고무적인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원정팀 브레시아는 중원의 핵심이자 제이의 피를로로 불리우는 신성 토날리와 그리고 주축 공격수 트레고자가 경미한 부상으로 출전이 불투명하다는 기사가 뜨고 그런 이슈가 있습니다. 끝내 코리니 감독을 경질하고 로페즈 감독을 새로 사령탑, 사령탑으로 선임한 가운데 우디네세를 홈으로 불러들인 리그 경기에서 무승부를 기록하면서 기나긴 연패 터널을 탈출했다는 점이 고무적인 부분이겠지만, 이번 경기 유벤투스 그리고 이어지는 나폴리와의 경기를 비롯한 험난한 일정들이 닥쳐있는 조금 불운한 상황입니다. 만약 토날리가 결장을 하게 된다면 유벤투스의 백 퍼센트 전력이 아닌 현재의 중원 상황에도 브레시아는 중원 싸움에서 압도를 당하며 전반적인 경기 운영에 큰 문제가 생길 거라 예상을 할 수 있겠고, 이번 경기에서 당연 그럼 중요한 부분은 토날리의 출전 여부가 되겠습니다. 아직 경미한 부상으로 출전 여부가 불투명하다는 점 외에는 업데이트 뉴스가 없지만 저 김조합이 지금 실시간으로 확인 중이니까 저희 프로토 정보공방 방문해주시면 소식이 들어오는 대로 전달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지는 두 번째 경기, 아스톤 빌라와 토트넘의 예상 라인업입니다. 상대 전적은 토트넘이 오 승 일 패로 크게 앞서고 있고요. 뭐 보시면은 두 팀 모두 전력 누수가 상당히 많고, 특히 아스톤 빌라의 경우 에이스 잭 그릴리시와 함께 팀 전력의 상당 부분을 차지하는 중원의 존 맥긴과 주포 웨슬리의 공백이 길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만 최전방 공격수의 부재는 겨울 이적시장 사마타를 영입했고 직전 경기 에이, 에이스 그릴리시와 좋은 호흡을 또 보여줬고 리그 첫 골까지 기록하는 좋은 모습을 보여줬다는 점과 현재 강등권에 전전 중인 순위와는 별개로 에이스 그릴리시를 필두로 한 트레제게트, 엘 가지를 비롯한 윙 자원들이 홈경기에서는 유독 또 특출난 활약을 보여, 보여주며 현재 획득 승점이 이십오 점인데 그중 칠 할에 이르는 십칠 점의 승점을 홈에서 쓸어담고 있다는 점이겠는데요. 아쉬운 부분이라면 역시 홈에서도 여전히 리그 최하위 수준에 다다르는 수비 지표와 최다 실점에서 노리치 시티와 함께 선두를 다투고 있는 아쉬운 상대 공격 제어 능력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 원정팀 토트넘의 경우 주포 해리케인의 공백을 손흥민이 일정 부분 메꿔주고 있으며 손흥민의 보직 이동으로 공백이 생긴 측면 윙어 자리를 겨울 이적 시장 영입한 베르바인이 팀에 잘 녹아들며 빠르게 메워주고 있음으로써 최근 여섯 경기 사 승 이 무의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만 문제되는 부분은 역시 고질적인 원정 약세로 현재 시즌 삼십칠 승점을 기록할 동안 원정에서는 단 십일 점밖에 가져오지 못할 정도로 심각한 요소로 현재 자리잡고 있습니다. 그래도 아스톤빌라와의 최근 매치업에서 사 연승을 기록한 전례가 있고 강팀 맨시티를 좋은 경기 내용으로 잡아낸 기세가 직전 에프에이컵 사우스햄튼전까지 이어졌다는 점, 뭐 요 정도를 긍정적인 요소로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오늘 두 경기 모두 분석 내용 전달해드렸고요. 해당 경기들의 상세 픽과 실시간 결장자 정보는 영상 하단에 게시된 링크로 접속하셔서 저희 프로토 정보 공유방 방문해주시면 무료로 제공해드리니까요. 많은 방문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